우리 목사님, 만약에 자신이 지금 미자립 교회 목사라면 황금어장 열 곳을 찾아서 그곳에서 생명운동하고 제자랑 제자를 찾아 세울 것이다. 그래서 완벽한 이런 열 곳 이상의 제자를 만들어 놓고 개척을 시작할 것이다. 그러면서 어, 왜냐하면은 지금도 분명히 말씀의 성취, 예, 기도응답, 구원의 역사, 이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고 있다. 어, 한 렘넌트가 아, 이제 미래에 대해서 좀 불안하니까 아, 이렇게 좀 카톡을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일단은 예배 성공해라. 주일 예배에 하나님이 말씀으로 너에게 답을 다 주셨다. 어, 어, 미래에 대한 불안이라는 그 자체가 어, 네가 너도 모르게 하나님 경배해야 되는데 세상, 미래, 어, 또 어, 사람 경배하고 있는 것이다. 결국 사탄 경배하고 있는 것이다. 속지 말고 하나님 경배해라. 예. 그리스도께서 모든 거 다 끝내셨다. 그리스도께서 어, 너에게 임한 원죄, 예, 영적인 모든 저주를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끝냈어. 넌 그걸 누려야 돼. 자꾸 틀린 거 누리지 마라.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시간 내서 목사님이 중요한 현장 보여줄 테니까 어, 네가 공부보다 더 중요한 영적 서밋이 뭔지 꼭 보고 어, 네가 공부해야 된다. 시작이 틀리면 모든 것 실패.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우리에게 뭐 하고 계신지 분명히 말씀으로 역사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기도 응답하시고 나를 통해 어, 죽어가는 저 현장에 예, 이 그리스도의 빛을 증거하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럼 어떻게 되냐? 사람의 위로 필요 없게 된다. 오로지 하나님의 위로만 답이 된다. 우리는 어떤 문제 있으면 사람 위로 받으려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해야 되냐 저렇게 해야 되냐 뭐 인터넷 찾아보고 뉴스 보고 이러는데요. 아닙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게 뭘까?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받아야 돼요. 시편에도 분명히 얘기합니다. 내 영혼아 왜 두려워하는가? 잠잠히 하나님 바라보라 그랬거든요. 내 소망이 하나님으로부터, 그에게로부터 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핵심 서론에 뭐라고 그랬냐면은 영 점 일 퍼센트의 한 사람이면 된다. 아브라함이 처음에 올바르게 시작 못했을 때는 막 헤매다가 단을 쌓기 시작하면서 올바른 시작을 했죠. 그랬더니 그때부터 하나님 모든 길을 여시고 어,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이 다섯 가지 축복, 언약적, 대표적, 시대적, 기념비적, 불가항력, 이 축복을 성취해 나가시는, 결국 요셉을 통해 세계복음화 성취하시게 되죠. 또 어, 잘못 시작한 이스라엘 백성, 노예 사백삼십 년 동안 있는 그들에게 모세를 바르게 시작하게 하셔서 그들을 회복시키셨습니다. 왕정시대 언약 놓치니까 또 바르게 시작한 다윗을 통해서, 또 포로시대, 이때는 어, 여전히 막 계속 잘못 시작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갈등하고 문제에 빠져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하나님으로 시작하지 않고 세상 경배하고 물질 경배하고 내 생각 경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 생각을 경배하고 있다니까요. 물질 경배하고 있다니까요. 사람 경배하고 있습니다. 세상 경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 하지만 다른 거 경배하고 있는 건 내 마음속에. 그래서 정말로 내가 그리스도로 끝냈는가? 그리스도 경배해야 됩니다. 그리스도 영접해야 합니다. 직분과 상관없이 예수님 진짜 영접해야 돼요. 그 다음에 유랑민 시대, 로마 시대, 예, 남은 자로 흩어져서 세계로 갔어요. 예, 본론에 왜 복음이 없어지고 영적 문제 많아지는가? 본론에요. 흑암이 뭔지 모르니 강대국은 계속 나쁜 짓 한다. 유대인들은 선민사상에 빠지고 중세교회는 공로, 선행, 봉사, 복음만 다 빼고 복음만 없어요. 복음만 없으니까 계속 재앙이 옵니다. 어, 그러면서 이 이유를 몰라서 원죄 모르니까 사탄 유혹으로 하나님 떠나요. 네피림 바벨탑, 종교 무속 우상신전으로 몸부림칩니다. 육신적으로 재앙 와버린다. 예. 어제 송희 사모님한테 한 수년 만에 옛날에 송희 사모님 불신자 시절에 저 엑스재팬 헤비메탈 락 팬클럽 친구가 전화 왔어요. 그 친구가 회장이에요. 전화 왔는데 막 고맙다 그러더니 횡설수설을 하길래 송희 사모님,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멸하심이라. 그러니까 하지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야 하면서 막 욕, 욕을 하더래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랬더니 다 끊어버리대. 얘가 누구냐? 할머니가 무속인이. 그러니까 무속인이 그랬대요. 분명히 귀신 내려가는데 누군가 받아야 된다. 근데 엄마가 안 받았어요. 근데 결국 얘한테 내려간 거예요. 보니까 귀신 들렸어요. 어, 사람들이 모르니까요 시달리는 겁니다. 뭐 요새는 참 무속인들 보면요, 세, 세계 유명한 음대 출신 무속인, 뭐 서울대 출신 무속인, 연대 출신 무속인 또 보면서 와, 저 엘리트들이 왜 무속인이 됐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막 교사 출신 무속인. 그거 보면서 아, 사람들이 실제로 아, 이 복음 없으니까. 아, 근데 문제 뭐냐? 교회 복음이 없어요. 다락방 전도운동 속에서도 사실은 영접했지만은 진짜 영접했는지 봐야 됩니다. 우리 후대들, 중직자분들 그리스도 만나야 되거든요. 근본 문제 해결됐으면은 생명 있어야 돼요. 진짜 하나님 사랑 받아야 됩니다. 자, 하나님의 방법. 여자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무조건 잡으면 산다. 방주 안에 무조건 들어오면 살고 지시할 땅으로 피 제사 드리러 가라. 처녀가 잉태 아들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주는 그리스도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이 사단이 얼마나 무서워하는 말인지. 다 이루었다. 모든 저주, 지옥, 배경 다 끝냈어. 원죄, 하나님 떠난 문제, 내가 지금 어둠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생각과 마음을 갖다 주는 흑암의 권세, 그리스도의 박살냈다. 얼마나 놀라운 선포인지요. 그래서 시급한 게 뭐냐? 병이 아니라, 문제가 아니라, 현실이 아니라 언약 각인되고 뿌리 내리고 체질되면 보좌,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일, 천군 천사 흑암 결박된다. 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어떤 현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약 각인은. 그래서 어, 렘넌트한테, 렘넌트야, 네가 지금 현실에 몸부림치려고 하지 말고 그 현실은 주님께 맡기고 지금 네가 영적인 힘 얻고 기도해라. 하나님이 너를 지금 가정 가문 살릴 자로 불렀다. 그러니까 렘넌트는 예배 성공만 해도 된다는 말이 딱 맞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 마찬가지. 예배만 제대로 성공하면, 사실은 예배 성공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문제 바라고 보고 있는 거고, 예배 성공 제대로 못하고 있기 때문에 사단이 예배 실패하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배 성공 제대로 하면 돼요. 그러니까 예배 성공하면 그리스도 각인되고 기도 뿌리 내리고 현장 보는 눈 열립니다.
자, 오늘 주님의 능력 안에 거하는 생활, 하나님과 매일 만나는 생활이라는 제목입니다. 예수께서 감람산의 제자들에게 항상 기억해야 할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것을 붙잡는 사람들이 남은 자입니다. 이들이 이제 순례자로 가게 됩니다. 순례자가 가는 길에는 언제든지 문제, 갈등, 위기가 옵니다. 구십 퍼센트 사람들은 힘들어하고 십 퍼센트는 참지만 이것을 뛰어넘어 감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중요한 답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알아야 초월하는 능력이 있는 여정을 칠 여정 가게 되고 이 여정을 가는 사람이 순례자입니다. 아, 이것이 금토일 두 번째 사명입니다. 어제 청년, 우리 교회 청년하고 에, 저녁 먹고 다락방 하는데요. 같이 일하는 팀장이 알고 보니까 어, 점괘 봐가지고 이 직장에 들어온 거예요. 잘 들어왔대요. 그 전에는 어, 직급도 낮고 근데 있다가 점 쳐가지고 딱 들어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 기독교인이야. 어, 그걸 보면서 실제로 복음 먹구나. 어, 어, 이 말이 맞죠? 구십 퍼센트 사람 헤매고 있다고. 실제로 십 퍼센트 참고 있고 이것을 뛰어넘어 감사하는 사람. 진짜 저는 요새 기도하는 게, 하나님, 내가 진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게 복음이 되게 하시고 기도가 되게 하시고 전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매일 은혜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계속 체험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이, 영세전 문제가 오늘도 내가 보여져서 영세전 그리스도 붙잡게 하시고, 오늘도 창세기 삼 장에 빠질 수밖에 없는 나를 보면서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붙잡게 하옵소서. 오늘도 어, 사탄의 권세에 이길 수 없는 나를 보면서 어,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권세 내가 선포하게 하옵소서. 늘 미래 걱정하는 내가 아, 정말로 재림주로 오실 그리스도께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함께 하시는 그 비밀 내가 지금 누리게 하옵소서. 심판주 그리스도 앞에 내가 서면서 지금도 지옥 배경 아래에 있는 자들을 살리는 전도자로 살게 하옵소서. 자, 첫 번째, 주님의 능력 안에 거하는 자. 하나님과 나는 계산이 아닙니다. 관계입니다. 아, 그리스도의 관계를 가지려면 그리스도의 정체성과 위치 이해합니다. 우리 방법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주님과의 대화입니다. 바울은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했습니다. 산 제사는 혼자 언약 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현주소는 그리스도 아닙니다. 예수께서 주신 목표를 알면 시작과 결과를 알게 됩니다. 모든 일은 과정입니다. 중요한 것은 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 거하고 우리 안에 말씀이 있으면 무엇이든지 응답됩니다. 그러면 열매 맺고 하나님 영광 나타나며 제자 되는 것입니다.
붙어 있는 것이죠. 포도가 할 일은 뭡니까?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겁니다. 아, 가지가 할 일은, 가지가. 가지가 할 일은 포도나무에 잘 붙어 있으면 그 열매를 그리스도께서 맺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정체성은 가지입니다. 가지. 가지는 뭐죠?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되는 자. 그리스도의 능력, 영양 공급이 어디로부터 나옵니까? 이 뿌리에서 줄기에서 이 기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딱 줄기까지 가지까지 연결되는 것처럼 오늘도 나는 아, 내가 몸부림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다. 계산이라는 얘기 뭡니까? 하나님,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소원 들어주세요. 내가 이만치 헌신했고 이만큼 예배 드렸고 이만큼 기도했으니까 뭐라도 해주세요. 하나님 왜 무응답하십니까? 하나님과의 진정한 사랑 관계가 아니니까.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는데 내가 그 사랑을 전혀 모르고 있어요. 단지 내가 하나님 자녀입니다. 그리고 내가 기도했습니다. 예배했습니다. 뭐 했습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를 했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와 그 십자가 사랑 안에서 내가 언약 잡고 기도할 때 그냥 그걸로 충분한 거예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그걸로 충분하고 감사한 거지, 거기에다 대고 뭐 필요합니다, 사실은 얘기할 거 없죠. 다 받았는데요. 그럼 열매 맺게 하시고 응답되고 하나님의 영광 나타나고 제자 되는 것이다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과 매일 만나는 생활, 이십사, 이십오 영원. 언약 붙잡고 매일 은혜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 나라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날마다 새 은혜와 새 힘 주십니다. 그럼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마음에 큰 기쁨이 오며 영과 육체가 살게 됩니다. 이것이 순례자가 가지는 힘입니다. 이제 중요한 스케줄 만들어야 됩니다. 삼집중 삼리듬 특별기도. 하나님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야 우리 대적 마귀가 틈을 타지 못합니다. 우리는 순례자의 기도를 해야 됩니다. 순례자의 기도는 간절해야 됩니다. 행복하고 평안하고 깊고 고요한 기도를 하면 치유가 일어납니다. 이제 금토일 시대를 열어서 렘넌트 살리는 길에 있어야 됩니다. 어, 어제 렘넌트랑 이제 다락방, 청년이랑 다락방 하면서 지금 이렇게 다락방에서 일어난 일들, 여러 가지 일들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저는 원래부터 회의감이 있었기 때문에 뭐 크게 실망하지 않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근데 진짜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냐? 진짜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냐? 지금 사단이 뭐 없애려고 하고 있냐? 사단이 진짜 우리가 받은 은혜를 헛된 것이라고 거짓말하고 있다. 진짜 우리가 지금까지 받아왔던 생명의 은혜, 예수가 그리스도란 이 복음을 가짜라고, 그거 헛된 은혜라고 거짓말하게끔, 우리가 받아온 은혜가 진짜고 하나님이 지금 전 세계 이 재앙 막기 위해서 주신 복음이 맞는데 인간의 행위와 윤리 도덕이라는 거 그거 가지고 오직 그리스도라는 이 전체를 없애려고 하는 사단의 전략이 보이지 않냐? 나는 그렇게 보인다. 그래서 나는 철판 깔고 일부러 전도자의 편에 섰었다. 사실은 욕먹을 각오를 하고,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모르겠어 아직도 뭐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었는지. 그렇지만 분명한 건 사단이 이 오직 복음 언약 붙잡고 걸어온 그 여정을 통째로 부정해 버리려고 하는 이 사단의 역사를 보면서, 야, 이 사단이 정말로 교활하구나. 그냥 하나의 사건을 가지고 정말로 우리가 그동안 인생이 종교 생활하면서 헤맸던 우리가 사실은 우상숭배죠. 하나님 믿는다 하면서 우상숭배하고 귀신에게 시달리고 오랫동안 예, 다른 거 헤매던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 만나서 인생의 해답 얻었는데 그거 자체를 부정해버리고 없애버리려는 이 사단을 전략하면서 나는 치가 떨렸고 이 복음 꼭 지켜내야 되겠다는 마음을 하나님 주셨어. 너도 그런 마음이었으면 좋겠어. 어, 이 대적 마귀가요, 그죠? 근본적인 거 딱 흔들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 끊어버리고. 진짜 우리가 그동안 걸어왔던 여정이 헛된 건 여정 아니라니까요. 진짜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의 여정은 변치 않는 하나님의 영원한 진리요, 지금도 이 시대 재앙 막는 유일한 답이고, 전 세계 이 흑암 재앙을 막는, 영적 전염병을 막는 유일한 하나님의 비밀인데, 우리가 걸어왔던 길이 그 길이었는데 왜 그거를 부정하고 사람의 행위라는 기준을 가지고 왜 그동안 걸어왔던 오직 복음의 여정 자체를 내가 헛수고했다라는 착각에 빠지게 하는 이런 사단의 전략에 놀아나는지 난 도통 이해가 안 된다. 그러니까 진짜 기도해야 되겠다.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후대들이 여기에 속지 않도록. 우리가 걸어온 길이 맞아. 전도자의 길이었어. 오직 복음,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 이 길이 맞다니까. 이 길이 생명길이었고 외로운 길이었지만 사람들이 바보 같다고 해도 이 길을 가야 돼. 사람들이 멍청하다고 해도 우리는 이 길을 가야 돼. 이 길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오직의 길이야. 나는 수많은 교단을 다녀봤어. 수많은 훈련도 받아, 받는 우리 부모님을 봤어. 아닌 거야. 진짜 그리스도로 행복하고 평안하고, 이거 이 답을 처음 우리 다락방 전도운동에 와서 처음 알았단 말이야. 근데 이게 아니라고 사단은 뭐 매스컴을 통해서 그렇게 어? 뒤집으려고 하는데 아니야. 오직 복음은 변하지 않아. 오직 그리스도는 진리야. 사람의 행위가 어찌됐건 오직 그리스도는 진리야. 오직 세계복음화는 하나님의 뜻이야. 여기에 대한 건 변함이 없단 말이야. 우리 성도님들도 함께 정말로 이 금토일 시대 렘넌트 살리는 길, 흑암이 발악하는 이 시대에 정말로 주님의 능력 안에 거하는 응답 속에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약기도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 거하게 해주옵소서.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언약 잡고 기도하는 산제사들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